계절이 바뀌어서 장롱 속에 있는 외투를 꺼내어 입었는데 그 속에서 오천 원짜리, 만 원짜리 한 장이 나온다면 여러분 마음이 어떠신가요? 어, 기쁘지 않으실까요? 원래 내 것이었는데 잠깐 잊고 있었는데 어, 원래 내 것이었던 것을 발견한 것 뿐인데도 공짜로 얻은 것처럼 아주 기쁠 것입니다. 사소한 발견일지라도 이렇게 우리는 기뻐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천국을 발견했을 때 기쁨은 어떨까요? 오늘 성경은 천국을 발견한 사람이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알려주시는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입니다. 첫째로 천국을 발견한 사람은 모든 것을 겁니다. 천국의 특징은 눈에 잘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천국은 감춰진 매우 값진 보화와 같습니다. 진정한 천국을 발견한 사람은 자신의 모든 것을 들여서 그것을 얻으려 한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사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은 보화와 진주를 발견하고 그것을 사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보화를 발견했습니다. 극히 값진 진주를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과 진주를 샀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어, 가치의 전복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천국을 발견하자 이전에 매우 가치 있게 느꼈던 것들이 가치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천국을 위해서 나의 모든 것을 쏟아 부어도 전혀 아깝지가 않은 것입니다. 나의 모든 것을 잃어버려도 전혀 후회가 되지 않습니다. 천국은 바로 그러한 곳입니다. 우리 삶에 살아가면서 만나는 수많은 장애물들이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또는 건강의 문제, 어, 지인들과의 관계, 경제적인 문제, 내 자존심, 부부나 자녀의 문제, 또 직업이나 진로의 문제. 여러분의 장애물은 무엇입니까? 이 장애물에 가려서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 천국의 귀한 가치를 잊어버리고 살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천국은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분명히 있습니다. 믿음으로 천국을 바라보십시오. 믿음으로 천국의 기쁨을 회복하십시오. 이 천국을 향해 우리의 모든 힘을 다해 달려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 우리에게 주어진다 하더라도 천국을 위해서 아낌없이 후회 없이 담대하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천국을 발견한 사람은 모든 것을 견딥니다. 천국을 얻은 자는 그 천국을 소유하기 위해서 끝까지 견디는 삶을 살아갑니다. 중도에 포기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천국을 소유한 사람처럼 살아갑니다. 오늘 본문 사십칠 절 이하에는 천국은 마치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다라고 설명하십니다. 그물 안에 여러 종류의 물고기가 있습니다. 좋은 물고기 또 못된 것들이 뒤엉켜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하지만 노련한 어부는 이 좋은 것과 나쁜 것을 가려냅니다. 물고기는 어부가 마지막 가려낼 때까지 뒤엉켜 있습니다. 좋은 물고기 입장에서는 나쁜 것과 섞여 사는 그 삶이 고되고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견뎌야 합니다. 우리는 천국의 소중함을 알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어려움을 견딜 수 있습니다. 세상 끝에서 어부가 좋은, 좋은 것을 그릇에 담는 것처럼 우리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많은 고난을 견디고 승리해야 합니다. 오늘 가정예배를 드리는 천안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천국을 발견한 기쁨은 주머니 속에 잃어버린 돈을 다시 찾는 기쁨과는 비교도 되지 않는 기쁨입니다. 생각하지도 않게 발견한 이 돈은 우리는 생각하지도 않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천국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절대로 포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천국을 위해서는 모든 것을 걸고 견디며 간직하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천국을 발견하기 힘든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천국을 발견한 사람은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또 모든 어려움을 견디는 것을 우리는 깨달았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현장과 가정에서부터 천국을 발견한 기쁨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천국을 회복하는 은혜의 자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이제 아버지 앞에 천국의 기쁨을 회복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천국을 발견하고 모든 것을 걸고 또 모든 것을 견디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